국회의사당 야경이 켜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있네요. 자, 사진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떻게 나오는가 하늘이. 참 사진도 멋있게 나오네요. 지금 배들이 많이 안 다녀서 요 강이 호수처럼 잔잔해요. 유람선 하나 시작하고 있고, 저 앞에 보이는 저 아치형 다리가 프랑스의 아르누보 양식으로 만들어진 다리인데, 어, 머르기 다리라고 부릅니다. 요게 유람선입니다. 야경 유람선 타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죠. 아, 멋있네요. 지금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아직 비는 오지 않고 있고요. 아주 흐립니다. 자, 이 세체니 체인 다리가 어느 정도 야경 켜졌나 볼까요? 자, 세체니 체인 다리가 야경이 많이 켜졌고, 저기 왕궁 야경도 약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쪽에는 에, 안나 성당이 있고, 여기 엘리자벳 성당입니다. 자, 한 바퀴 돌았습니다. 국회의사당 야경이 점점 좋아져 갑니다. 아, 하늘이 흐려서 조금 문제긴 한데 그래도 정말 멋있네요. 이 국회의사당은 세계 국회의사당 중에서 최고 아름다운 국회의사당이고요. 국회, 국회의사당 크기 규모로는 세계 두 번째입니다. 가장 큰 국회의사당이 루마니아에 있어요. 영국 국회의사당이 에, 헝가리 국회의사당보다 이 미터 작습니다. 이 미터. 어, 건축 양식은 신고딕 양식이고요.
높이가 구십육 미터예요. 헝가리 마자르족들이 중앙아시아에서 들어와서 헝가리를 정복한 해가 팔백구십육 년입니다. 서기. 그래서 그 뒤에 숫자 구십육, 헝가리 정복을 기념하기 위해서 높이를 구십육 미터로 맞춘 거예요. 그래서 헝가리 정복 천 년을 기념하면서 만든 것이죠. 월드 헤리티지이기 때문에, 유네스코 문화재이기 때문에 내부도 한번 투어를 하면서 영상을 담아드리도록 하죠. 자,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이제 색깔들이 점점 달라지고, 어, 국회사당이 점점 더 진하게 나오고 있죠. 좀 더 어두우면 하늘이 또 시커멓게 나옵니다. 이 국회사당은 헝가리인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헝가리가 그 마자르족들이 중앙아시아에서 들어와 가지고 예, 유럽의 이민족의 침략을 많이 받아요. 어, 십삼 세기에 몽골의 일 년 침략을 받고요. 그때, 어, 바투칸이라는 장군, 그 사람이 들어와서 일 년을 지배하다가 철수를 해요. 그 다음에 십오 세기, 십육 세기경에 오스만 투르크, 지금 터키가 발칸반도를 장악하고, 어, 여기까지 들어와요. 오스만 투르크가 백오십 년 지배할 때 헝가리가 세 개로 분할돼요. 하나는 오스트리아 지역 서쪽 부분, 그 다음에 중앙은 터키, 그리고 동쪽 지금 루마니아 지역입니다. 트랜실베니아 지역은 이제 헝가리 지역인데 백오십 년을 지배해요. 동시에 헝-, 어, 오스트리아도 백오십 년. 그러다가 오스트리아가 터키를 몰아냅니다. 그때 오스트리아가 서유럽 캐톨릭 연합군을 창설합니다. 그때 지도자가 서보이 에우겐이라는 장군인데, 예, 오스트리아 장군이죠. 물론 그 사람은 이게 프랑스 출신이지만 오스트리아 장군이 된 사람이에요. 헝가리에 있는 오스만 터키 이슬람권을 몰아냅니다. 그래서 이쪽 기독교권을 지켜낸 것이죠. 일, 에, 나중에 오스트리아와 헝가리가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중 제국을 만들어내죠. 그 이중 제국 시대에 천팔백구십육 년에 <clears throat> 요 국회사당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 국회사당을 만들 때, 에, 헝가리인들이 단합하기 위해서 굉장히 아름답고 좋은 건, 이 국회사당을 만들기로, 어, 계획을 세웠습니다. 헝가리인이 디자인을 했고 헝가리인이 건축을 했고 헝, 모든 일꾼들을 헝가리인들로 구성해 가지고 헝가리의 자존심, 헝가리의 아이덴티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저 안에 가서 그 투어를 해봤는데 이 국회사당은 예, 우리 헝가리인들에게 자존심이다, 우리의 아이덴티티다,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국회의사당을 만들어낸 것이죠. 자, 이 국회의사당이 이 다뉴브강 강변에 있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마치 그 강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여요. 황금 국회의사당이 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여름철이 되면 저 국회의사당 위에 갈매기들이 많이 떠다닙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어, 국회의사당이 야경이 점점 클리어하게 나오네요. 정말 멋있죠? 예, 부다페스트의 야경의 특징이 뭐냐면 그냥 불만 반짝반짝반짝한 아파트 불들이 아니고 요 예술 작품, 고딕 예술 작품 위에다가 조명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야경이 예술적이죠. 저 건축의 라인, 선이 하나하나가 다 나타나요. 신고딕 양식의 모습이 잘 보이죠. 자, 이제 하늘이 좀 파랗게 나오네요. 지금 사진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자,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어떤 색깔이 나오나?